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삼 분봉 단타 매매법을 하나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요새 자주 사용하고 있는 기법인데 상당히 타점이 좋게 나오고 수익률도 좀 괜찮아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조건은요. 주가가 첫 삼 분봉의 종가를 돌파를 해야 되고 첫 삼 분봉 거래량을 돌파하는 조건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첫 삼 분봉, 이게 지금 첫 삼 분봉입니다. 여기에 이런 식으로 선을 그어주고요. 이렇게 돌파할 때 매수하는 조건인데, 뭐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겠죠. 이렇게 내려가다가 첫 삼 분봉 종가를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돌파를 할 때가 진입 조건입니다. 뭐 고가로 해도 되기는 하는데 보통 양봉에서 이런 식으로 꼬리를 달고 캔들이 끝나는 경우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선을 그어 놓게 되면은 타점이 조금 높을 수가 있어서 종가에 선을 긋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첫 삼 분봉, 지금 요게 첫 삼 분봉이죠. 여기 종가와 시가에 선을 그어서 조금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이 안에 이렇게 음영을 칠해 줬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아래 이 시가가 지지선이 되겠죠. 그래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 시가를 돌파할 때, 돌파할 때 이렇게 강세약세 신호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들이 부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종목에서 포착이 되지 않고 정말 힘있는 종목에 포착이 돼서 조금 더 집중도 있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차트를 한번 돌려보면서 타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상한가를 갔던 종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제나렘, 요거는 오늘 신호가 없었고, 에스피시스템스 보시면, 자, 여기서 첫 삼 분봉이 시작이 됐죠. 그래서 첫 삼 분봉에서 이렇게 종가와 시가 선을 그어주고 이렇게 지금 돌파를 했죠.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돌파를 합니다. 요럴 때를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 쭉 올라갔죠. 그래서 상한가 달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비비테크, 요것도 보시면 가까이서 보시면, 자, 여기에 지금 선을 그은 거거든요. 첫 삼 분봉 양봉입니다. 여기다 선을 긋고 완전히 돌파하니까 이거는 이제 강세약세 신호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한가를 달성한 모습이고요. 자, 그래서 동신건설도 보시면, 자, 여기서 지금 신호 나왔습니다. 신호 나와서 쭉쭉 올라가서 쭉쭉 올라가서 상한가 달성한 모습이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요거는 오늘 신호가 없었고, 한국첨단소재, 자, 보시면 여기도 이게 지금 첫 삼 분봉이죠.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첫 삼 분봉이 만들어졌고, 이렇게 종가와 시가 선을 그어주고 쭉 올라가서, 자, 여기서 이렇게 돌파를 합니다. 이런 타점들은 강세약세 신호가 없어도 매수 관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한가를 달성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하단을 터치하면서 지지를 받고 있죠. 형지 아이엔씨도 여기서 지금 신호가 나왔죠. 여기서 신호 나오고 쭉쭉 올라갑니다. 쭉쭉 올라가서 이렇게 상한가 달성했고, 동원금속, 동원금속은 오늘 첫 삼 분봉이 양봉이었죠. 그래서 오늘 여기다가 종가와 시가의 선 그어놓고 쭉 올라가서 마찬가지로 상한가를 달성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렌시스, 이렌시스도 오늘 첫 삼 분봉에 그었죠. 그어놓고 돌파할 때 이렇게 강세약세 신호가 요건 나왔습니다. 나와서 상한가 달성했습니다. 자, 상승 종목도 쭉 보시면, 자, 진시스템, 진시스템은 오늘 신호가 없었고, 두산로보틱스, 자, 마찬가지죠. 이게 오늘 첫 삼 분봉 양봉입니다. 여기 선을 긋고 여기서 진입을 해서 이렇게 쭉 올라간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한 모습이고요. 클로봇, 클로봇도 마찬가지죠. 타점을 보시면, 자, 첫 양봉, 그 다음에 돌파, 마찬가지로 전고점 돌파. 케이엔알 시스템, 이것도 가까이서 보시면 지금 이 봉에다가 지금 양봉이죠. 여기에 선을 그어 놓고 이렇게 쭉 올라가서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그 다음에 씨에스, 씨에스는 오늘 나온 신호가 없었고, 일성건설, 일성건설도 마찬가지죠. 자, 모델 솔루션도 보시면 첫 삼 분봉 여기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돌파를 합니다. 그래서 쭉 횡보를 좀 하다가 여기서 쭉 올라가 주면서 전고점을 돌파했고요. 이미지스, 이미지스는 오늘 나온 신호가 없었고, 유진로봇, 유진로봇도 가까이서 보시면 여기다가 선을 그었네요. 여기다 지금 선을 그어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고가에는 선을 긋지 않습니다. 자, 종가에 선을 그어 놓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돌파를 하죠. 돌파를 해서 쭉 올라가서 마찬가지로 전고점 돌파. 그 다음에 에스피지, 에스피지도 마찬가지죠. 첫 양봉, 양봉에 이렇게 선을 그었고, 여기서 한번 지지받고 한번 뚫었다가 여기서 한번 빠지죠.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돌파할 때, 그리고 이런 데서도, 이런 부분에서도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짧게 짧게 보고 나오셔야겠죠. 그 다음에 형지 엘리트, 이건 오늘 나온 신호가 없었고, 수젠텍, 수젠텍도 여기 있었네요. 자, 보시면 여기에 첫 삼 분봉이죠. 여기에 선을 그었고 이렇게 돌파할 때, 돌파할 때 두 번의 신호가 있었고 쭉 올라가서 전고점 돌파를 했습니다. 자, 코이즈, 코이즈도 오늘 나온 신호 없었고, 파인텍까지 볼까요? 파인텍도 신호는 없었네요. 자, 마지막으로 아진엑스텍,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첫 양봉에 선을 그었고요. 그러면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쭉 올라가서 전고점을 여기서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강세약세 신호가 나오는 종목이 있고 나오지 않는 종목이 있는데, 저는 일단 종가선을 돌파를 하면 차트를 좀 지켜보다가 들어갈지 말지를 정하는데, 어, 조금 더 신뢰성 있게 확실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강세 약세 신호가 나온, 나온 종목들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신호 조건은 종가선을 이렇게 돌파를 해야 되고요. 이 종가선을 지금 돌파를 했죠.
그리고 첫 삼 분봉, 첫 삼 분봉보다 더 높은 거래량, 그 거래량을 돌파를 했을 때 강세 약세 신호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힘있는 종목으로 신뢰성을 높여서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강세 약세 신호가 나온 종목들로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실제 차트를 통해서 타점을 한번 봤고요. 자, 그럼 이 차트를 세팅을 해야겠죠. 세팅 전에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신 분들만 받으실 수 있는 이벤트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차트 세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핵심 매매법이 담긴 전자책을 완성을 해서 유페이퍼와 알라딘에 만 이천구백 원에 판매 예정인데요. 출간 전에 완성 기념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무료 나눔 이벤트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은 모두 참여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다들 무료로 받아가셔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책은 기초적이지만 무조건 알아야 하는 내용들부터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법과 단타 매매에 필요한 검색식, 그리고 수식까지 담겨 있습니다. 제가 보통 수식은 영상에서 공개를 해도 검색식은 구독자분들에게만 전해드리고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런 조건 검색식들도 이 전자책 안에 담아놨기 때문에 보시면 너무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전자책 내용을 일부만 몇 개 보여드리면 이렇게 정말 기본적이지만 꼭 알아야 하는 기초적인 내용들부터 캔들의 종류와 캔들을 해석하는 방법, 그리고 거래량을 해석하는 방법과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호가창 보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매매할 때 실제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조건 검색식까지 담겨 있고요. 이렇게 설정 방법까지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그림으로 하나하나 캡처해서 설명해 뒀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책 마지막에는 검색기와 같이 사용하는 수식들까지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일부만 보여드리면서 중요한 부분들은 가려놨는데요. 받으시는 전자책에는 당연히 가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외에도 너무 좋은 고급 정보들, 수식들, 검색기 등 많은 자료집 준비해서 넣어뒀으니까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책 하나로 주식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까지 담겨 있으니까 괜히 돈 몇만 원씩 주고 뭐 책을 사거나 몇십만 원짜리 검색기 사지 마시고 무료로 받아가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기존 구독자 인증을 해주셨던 분들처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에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삼일 삼일삼칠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로도 쉽게 보실 수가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출퇴근 시간이나 주무시기 전에도 핸드폰으로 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인증해주신 분들, 이 전자책 못 받으시면 서운하잖아요. 기존 구독자 분들도 가능하시니까요.
공일공 이팔삼일 삼일삼칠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전자책이 정식 출간이 되면 유료로 판매되기 때문에 받아보시게 되면 무단 배포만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위에 요거부터 이 음영을 칠하는 부분부터 세팅을 해볼게요. 자, 수식관리자 들어가셔가지고요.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눌러주십니다. 눌러주고, 자, 수식 일 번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지표명, 이 제목에는 일목균형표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음영을 칠할 수 있기 때문에 제목에 꼭 일목균형표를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자, 수식 일 번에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자, 날이 바뀌어야 되고 양봉이어야 하고요. 전이 종가보다 클 때 오늘 첫 종가에 이렇게 선을 긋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시가에, 시가에 선을 긋는 거고요. 자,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첫 번째도 잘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수식 일 번, 수식 이 번, 자, 그 다음에 수식 삼 번은 비워주시고, 지금 이 일, 이 번이 이 위에 검은 선을 그린 거고요. 이제 칠하는 부분 일 번 수식은 똑같습니다. 일 번 수식을 이렇게 복사를 하셔서 수식 사 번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식 이 번, 수식 이 번의 수식도 이렇게 복사를 하셔서 수식 오 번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시면 되고, 자, 라인 설정에서 자, 종가, 맨 위에 종가는 검은색 선에 삼 포인트, 시가도 마찬가지로 검은색 선에 삼 포인트로 해주시고, 자, 여기 아랫부분, 아랫부분은 선으로 하신 다음에 일 포인트에 색상은 분홍색, 여기도 마찬가지로 색상은 분홍색, 일 포인트에 색상 분홍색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케일은 가격, 요 가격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바꿔주시고 수식 검증 작업 저장 하면은 이렇게 자, 완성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강세 약세 신호는 마찬가지로 수식 관리자 들어가셔서 자, 강세 약세 여기서 새로 만들기 눌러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길어서 잘 안 보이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강세 약세 신호입니다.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수식 검증 작업 저장 하면 이렇게 완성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음영이 안 칠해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여기서 지표 조건에서 구름대 영역 이거를 빗금이 아니고 채우기 이렇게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채우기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칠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트 세팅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매매법과 같이 사용할 검색기도 만들어서 제가 좀 검증을 해봤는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다섯 개의 종목이 포착이 됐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탑스, 엠로, 그 다음에 엔젤로보틱스 이렇게 세 개의 종목으로 단타를 쳤는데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이 인탑스, 인탑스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선을 그었죠. 선을 긋고 여기서 돌파를 합니다.
돌파를 하고 좀 지켜보다가 이런 식으로 지금 음봉으로 조금 빠지길래 지지를 받는지 기다렸다가 여기서 양봉이 나오죠. 그리고 두 번째 양봉이 나오면 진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양봉이 나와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이 표시가 이제 제가 매수한 시점이고요. 이렇게 나와서 쭉 올라가서 전고점을 돌파했었는데 여기서 조금 더 지켜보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게 됐고 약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로는 엠로, 엠로고요. 엠로도 여기서 지금 서, 첫 번째 양봉에 선을 이렇게 그었죠. 그리고 이렇게 장대 양봉을 돌파했을 때 신호가 나왔었는데 제가 타이밍이 조금 늦어서 좀 이렇게 높은 타점, 높은 타점에 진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다음 봉에 매도를 하게 됐고, 이거는 이제 타점을 조금 높게 잡고 들어가 가지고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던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엔젤로보틱스. 자, 엔젤로보틱스. 엔젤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여기서 선을 긋고 돌파할 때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들어가서 쭉 기다렸다가 여기서 다시 들어오죠. 다시 들어와서 쭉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매도를 했고요. 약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드는 검색기는 항상 조금 타이트하게 잡아놓기 때문에 종목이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로 압축해서 뜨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도 많은 종목을 관찰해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피로감도 좀 덜하고 집중도 있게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검색기도 전해드릴 텐데, 사실 아까 영상 중간에 구독자 이벤트 제가 안내 드렸었죠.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인증해 주시는 분들께 이렇게 전자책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요. 이 단타 백과사전 안에 오늘 말씀드린 검색기도 담겨 있습니다. 이 전자책은 제가 그동안 사용해보고 검증해서 정말 좋다고 느끼고 좋은 결과를 냈던 매매법과 검색식, 수식들을 담아놨기 때문에 오늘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넘겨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구독 인증 방법 빠르게 알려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 꾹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 개인 번호 띄워드렸죠. 공일공 이팔삼일 삼일삼칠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인증이 완료가 되고요. 그럼 순차적으로 확인을 해서 전자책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보시게 되면 검색기만 보지 마시고 정말 좋은 내용들 많이 담아놨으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읽어보시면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